그래서 이 컵을 연 다음에요. 이제 아까 글자를 먼저 쓴다 그랬죠. 여기다가 이제 여기는 천사다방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레이어 하나 추가를 하시고 사각 선택 툴로 이렇게 섞겠습니다. 반드시 글자는 검정색으로 쓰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천사다방이라고 글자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에디터에 스트로크 하겠습니다. 검정색으로 5 정도 주고 검정색 인사이드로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컨트롤 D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면 이 레이어 두 개를 합쳐볼 거예요. 레이어 두 개를 얘 잡고 Shift 눌러서 얘 잡아서 컨트롤 알파벳 E입니다. 컨트롤 숫자 2 말고요. 알파벳 E. 컨트롤 알파벳 E를 누르시면요. 얘가 하나로 합쳐집니다. 이 상태에서 컨트롤 T 눌러서 랩이라는 기능입니다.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최대한 수평을 맞춰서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. 최대한 요 수평이 되게, 최대한 이렇게 수평이 되게 이렇게 맞춰주시고 엔터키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입체 효과를 줄 건데요. 여기 필터에 stylize에 emboss 효과라고 있어요. 그래서 각도는 135 그대로 갈 거고요. 요 3 그대로 기본값으로 가겠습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블렌딩 모드로 바꾸시면 되는데요. 블렌딩 모드를 여기 overlay라든지 soft light, hard light, 뭐 vivid light 해서 내 취향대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요거 소프트 라이트로 괜찮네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실제 이게 원래 있던 무늬처럼 만들어집니다.